영상은 존쿡 델리미트에서 협찬이 들어온 영상인데요. 오늘 먹어볼 메뉴는 킬바사 핫 매콤한 부대찌개. 이 부대찌개 한번 먹어볼 건데요. 부대찌개에 만약 소세지가 좀 부족하면 여기 있는 친구를 넣어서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냥 완제품이라 이렇게 싹 소세지 양은 한 이 정도 되는데 여기다 뭐 집에 있는 야채랑 라면 사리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소세지가 많기 때문에 소세지 하나 더 넣어 볼게요. 부대찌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맛있겠다. 존쿡 델리미트에서 부대찌개 주셔가지고 이렇게 맛있게 끓여봤는데요. 밥은 흑미밥, 그리고 부대찌개 맛있게 먹겠습니다. 이거라고. 우선 이 햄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부대찌개 안에 있는 햄은 고소하고 담백하면서 조금 부드러운 맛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일반적인 햄은 인스턴트 맛이 나는데 이건 조금 다르다. 국물 맛은 한우 사골 같은데? 좋다. 이제 대망의 라면도 부대찌개 라면 사리 추가 인정하시죠? 와, 길다 길어. 밥이랑 햄 폭탄 부대찌개. 이거라고. 저는 일부러 집에 있는 햄을 더 추가해서 먹는데 역시 햄이 많으니까 씹는 식감도 좋고 햄 덕분에 육수가 더 맛있어지는 것 같아요. 아, 부대찌개 너무 맛있어. 개인적으로 부대찌개는 다 자취생 한 끼 식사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집에 라면 사리는 다 있으시니까 라면 넣고 그 다음에 파랑 양파도 넣어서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, 넣으니까 더 맛이 풍부해져서 좋은 것 같아요. 부대찌개, 여러분도 부대찌개 드시면서 뜨거운 겨울 됐으면 좋겠습니다. 먹다 보니까 땀나네요.
여기다 딱 밥 말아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진짜 겨울에 국물 음식을 자주 먹게 되는 것 같은데 부대찌개도 관심 있는 분들은 킬바사 부대찌개 드셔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정도 먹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여러분의 구독 덕분에 이렇게 킬바사 부대찌개 협찬 받아서 먹어봤는데요. 개인적으로 이 추운 겨울에 온몸이 뜨거워지는 맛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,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, 댓글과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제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